오로라를 볼 확률 빵 프로. 오로라 볼 수 있나 이거? 아, 너무 잘 자는데. 조금 춥긴 했는데. 그 아이슬란드 보너스 마트 사온 건데, 어우, 이거 진짜예요. 음. 아, 여우, 깔끔해, 깔끔해, 좋아. 아. 에이씨, 오늘 구름이 장난이 아니네요. 아이슬란드에서는 구름 사진을 보는 게 일상입니다. 네, 다들 오로라를 헌팅을 하고 다니기 때문에 저도 지금 그러고 있고, 오늘은 확률이 좀 낮은데 자연 속으로 좀 가보기로 했어요. 여기서 한 세 시간 정도 떨어진 곳에 말도 안 되는 자연 폭포 온천장이 있더라고요. 무료라고 또 해가지고 그쪽 지역은 또 구름이 괜찮아서 오늘 한번 헌팅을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오늘하고 내일 모레까지 못 보면은 이번 아이슬란드 여행에서 오로라는 좀 포기를 해야 되는 실정이긴 한데, 아무튼 한번 희망을 가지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흐려도 풍경이 탈지구급이야, 탈지구급. 휴지, 휴지 왜 있어? 뭐 했어? 물을 다 마셔가지고. 어, 추워! 어, 추워! 아우, 좋다. 다시 가봅시다. 오프로드를 달릴 때가 꽤 있더라고요. 속도를 못 내니까 한 시간 갈 거 두 시간을 가버리네. 인터넷이 없어가지고 길을 잃었어. 아하, 무조건 오른쪽이긴 한데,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대충 오프라인 지도 보고 지금부터는 감으로만 가야 돼. 아, 사람이 아예 없으니까 좀 쫄리네. 어. 어? 사람이다. 뭐야, 왜 여기 있어? Uh, you guys just came from uh, Spring Pool?
Yeah.
Very cool. And many people?
A few hikers or so just came when we left now.
Ah, okay. Thank you.
But it was, yeah.
It worth it. The road is bad, so.
Uh, yeah.
<laughs> No network.
<laughs> No.
So yeah, yeah. Have fun.
Have fun, you too.
Cheers. Cheers.
<laughs>
사람들이 많이 안 가는 데인가 봐. 안 올 것 같긴 해요.
돈 아낀다고 소형 해치백 빌렸으면은 여기 못 온 거 아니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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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cause it's raining.
아, 오케이. 아, 근데 비가 좀 많이 오긴 합니다. 갑자기 탈출 중이었나봐. 이쪽 지역에 오로라 지수랑 아, 구름이 괜찮다 그래서 본 건데 볼 확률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 제로예요. 근데 비 맞으면서 온천하면 좋긴 하겠다. 지금 내비가 오란 데로 왔는데 주변 아무것도 없는데? 어디서 찾으라는겨? 지금 제일 그럴싸한 곳에 와봤어요. 일단 물이 흐르고 있어서 여기에 따뜻해 보이지가 않는데? 이 차가운 물인데 앞만 봐도. 으씨! 얼음물, 얼음물. 오늘 뭐 날씨 좋다더니 비 오고 먹구름 끼고 오로라 조져놓고. 어? 사람이다. 동양인인데? Sorry, you guys came from hot pot over there?
Yeah, yeah, yeah.
You have to keep going down.
Yeah, keep just keep going all the way down and
Does it worth it to go there?
<laughs> uh, yeah, there.
uh, depends on who you ask.
I think so. We,
Maybe I will make it. Thank you.
Yeah, just go take a look and uh, yeah, you'll have to decide if it's worth it or not.
yeah.
See you guys.
Good luck.
어, 여기 맞나봐. 야씨, 이게 뭐야? 와, 뭐야? 아이씨. <laughs> 아이, 냄새, 씨. 숙소인가 보다. 아씨. 어, 들린다, 물소리. 오! 뜨거워, 뜨거워. 와, 씨. 미쳤다. Hello. 와, 미쳤다. 바로 들어가야지. 어, 추. 어, 추. 어, 씨. 아. 어. 아. 뭐 하는 나라야 도대체? 아.
Amazing that they, you know, like everybody uses for free.
Yeah, and the water goes down and it turns, change every time, so it's, it's clean.
Are you staying here, like in the camp?
No, no, no. Because there's no internet, so I'm gonna go out.
Oh,
I have to contact with my girlfriend every time.
oh, sure, sure.
That's important.
So, uh,
어, 갑니다.
다행히도 지금 배가 늦게 어두워져가지고 지금 열 시인데도 밝아요. 저는 연락이 안 되면 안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한 두 시간 빠져나가서 대충 어디 주차장에 짱 박혀서 자, 자면 되겠다. 어, 온천해가지고 잠은 잘 오겠네요. 야, 근데 여기 캠핑장 개꿀이다 이거. 온천 끝나고 자고 아침에 와서 또 온천하고. 우. 우. 오늘 목표는 오로라 보기에서 여기 빠져나가기로 바뀌었어요. 두 시간 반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 어, 안 보여 앞이. 여기서 왼쪽이지? 아, 원래 아이슬란드 road trip은 풍경한테 위로받으면서 졸음 참고 운전하는 거였거든. 와, 근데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 졸리네, 졸려. 카메라 대고 말이라도 계속 해야지 이거. 브라보 my life 나의 인생. 지금 근처 마을 가고 있어. 보고 싶었어. <laughs> 예, ring road 진입. 우! 이제부터가 숙제예요. 비가 더 많이 오고 있고 여기서 한 시간 정도 떨어진 곳에 작은 마을이 있더라고요. 거기는 또 모텔이 이십만 원, 삼십만 원이어가지고 아무데나 주차장 어디 짱 박혀서 라면 끓여 먹고 그다음에 자면 될 것 같아요. 불빛이 슬슬 보이네요. 여기 작은 캠핑장이 있는데 오두막이 있어가지고 와, 분위기 봐. 씨. 안에서 라면 끓여 먹고 차에서 자면 되겠다. 어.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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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어우, 뜨끈뜨끈.
Pas lacustre vers les clés à la sortie de la ville.
어. 어. 음. 하... 방부제까지 먹을 뻔했어. 아, 지금 다른 지역에서 오로라 떴다고 막 알림 뜨네. 남부에서 난리 났네 지금. 에이. 그러니까 이게 맨날 바뀌니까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 샤워장도 잘 돼 있어가지고. 에이, 에이 좋아. 아늑하구만. 잡시다. 음.
응. 오늘 괜찮은데. 오늘 좋아. 좋았어. 오늘 오로라 깔끔하게 진행시켜. How was your night?
Wet. My, my tent isn't waterproof anymore.
Eh, car. My tent. We don't need a tent.
What are you gonna have?
Pasta? Want some? Too heavy.
<laughs> No.
Too heavy in the morning.
I just ate.
Pasta is not heavy for that. Mm.
It's good.
Not Italian though. 김에다가 그냥.
And old dive bars, big dance halls.
저거 다 구름이야 지금? 바닷가에 구름이 얹혀져 있어가지고 미쳤다 진짜. 바다 위에 허옇게 보이는 게 전부 다 구름이에요, 구름. 와. 지금 오 일째 road trip 중인데 자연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입니다. 여긴 진짜예요.
That I've been singing to. But hey you, hey you, I want you to hear. I guess that I love you, even when you're not here. And I can't wait for the day
제 아이슬란드 여행하는 걸 어떻게 구독자분이 아셔가지고 아, 맛있는 식사를 좀 해주고 싶다고 말씀을 감사하게도 해주셔가지고 아, 오늘 하늘 좋은데? 구름도 없고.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그러지 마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세요.
어, 몇 분이 계시는 거예요?
세 명이요.
아.
저랑 남편이랑 친구랑.
안녕하세요. 스-, 스토리에서 뵀어요.
아, 진짜?
<laughs> 그냥 뭐 숙소 가끔 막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아, 숙소 따로 안 하고 그냥. 아, 진짜 여기서 자고?
예, 예, 예. 침낭 있으니까. 아, 뭘 또. 아, 아, 침낭.
어, smell 한번 맡아보세요.
어.
와, good!
아, 그, 아.
예.
어, 어, 들어, 어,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아, 예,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아, 귀여워, 브롭스.
아, 인, 인.
아, 이거 커플 그거죠?
예. 에이, 푸나를 사준 거.
맞아, 맞아.
<laughs> 아, 다 보셨구나.
네, 당연하죠.
와, 이런 데에서 먹으세요?
어, 저희 세 명이라 가지고 좀 무리했어요.
오.
얘는 여행 온 거니까.
맞아요.
잠깐만, 아이슬란드에서 이 정도 먹으려면은 한 이십만 원, 예, 그 정도
근데 이거 생각보다 이십만 원?
음.
예상했어요.
그렇게 비싸진 않더라고.
초대해 주셔서 감사해요.
아니에요. 편하게 앉으세요.
<laughs>
<laughs>
이거 근데 사진 다 찍고 자를까?
어.
어.
아, 저기 다시 올려, 올릴까?
응.
아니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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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니, 근데 올려야 돼.
어.
뭘 올려?
이거를 그 저기 그릴에 다시 올리 올려야 돼요.
<laughs>
올려야지.
저, 집게도.
그냥 여자 말 잘 들으면 돼요. 예.
아, 아 얘들 얘네들도 사진 찍어야
어, 우리도,
어, 우리도
된다고.
아, 인스타, 인스타.
찍어야 돼. 집게. 어, 저, 저 다시 올려, 다시 올려.
어, 우리도 올려야 되니까.
한 장 한 장 한 장에.
오늘 약간 오로라 느낌 있지 않아요?
아, 오늘이 좀 맑아가지고.
오늘, 오늘 좀 맑죠?
예. 그럼 몇 시에 그
열두 시 정도에 봤는데, 아, 되게 텐션들이 높으셔가지고, 예. 제가 막 하이 텐션이 아니라서 장단을 잘 못 못 맞출 수도 있어요.
저도 저 I예요. 엠비티아이 I.
아, 아니시라고? 아니신 것 같은데.
이게, 이게 좀 더 예쁘죠?
예.
지금 이렇게 이게 맞아.
지금 찍으면 돼요?
플레이팅 이게 맞아?
<laughs> 아유, 감사해요. 신경 써주셔가지고. 예.
아,
아, 너무 좋다. 저 맨날 차에서만 잤거든요.
오늘 여기서 해.
<laughs> 네네네네.
앉으세요, 앉으세요. 편안하게.
응.
제가 뭐 할 건 없나요?
어, 제발
없어요.
설거, 설거지 할까요?
앉아 계시면 돼요. 편안하게.
설거지?
아, 식세기에 써서 식세기가 하면 됩니다.
아, 아니 어저께 수
이거 먹어.
응응응응. 오케이.
야, 씨.
아니야.
아,
짠.
지켜드려야지.
왜, 왜?
음. <laughs>
<laughs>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음.
와.
입에 넣자마자 느껴졌어.
음.
오늘 뭐 하셨어요, 그러면?
근데 저희가 진짜 물계획이 그래서 후사비크?
아, 저도.
내일 할 거 있나?
아이씨, 따라가고 싶어가지고. <laughs> 와, 멋있으시다.
네.
진짜.
이 국물이 그래 좀 뻑뻑하지 않아요 지금?
응.
음. 아, 저는 괜찮아요. 저 진짜 다 먹어요. 아무, 아, 그러니까 저는 개고기 빼고 다 먹어요.
아, 맞아.
진짜.
머리.
<laughs> 아니, 어디까지 아시는 거죠?
저 팬이에요, 팬.
정말.
좀 됐어요. 터키 여행?
국내 여행은 잘 못, 못 본 것 같고, 터키부터 해가지고 쫙 그때.
아, 국내 여행은 저도 안 봐요.
<laughs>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 아이.
이런 대우를 제가 또 받아야.
아, 아닙니다.
아, 오늘 진짜 오로라 봤으면 좋겠다. 아.
아, 진짜 완벽할 것 같은데 그러면?
진짜. 보통 막 블로그 보면 오로라 막 구, 시기가 계속 구월부터라는 소리가 계속 있어서.
맞아.
근데 제 친구가 그저께 봤어요.
사람 많이 더고.
그래서 그거는 확률적인 거지 실제로 시월, 십일월에도 못 보고 가는 사람 많아요.
그저께? 음.
근데 이제 여름이 단점이 뭐냐면 작대요, 오로라가.
음.
음, 막, 막 이런 거 없고.
그래서 그 차이인 거지 막 춤?
보기만 해도 괜찮겠네.
예.
진짜 보기만 해도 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제 운전 스타일인가?
큰일이구만.
재밌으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근데 나도 솔직히 재밌는 것 같아.
어, 재밌어.
영국 너무 웃겨.
이번에 영국 가서 축구를 봤었거든요.
네.
음, 너무 재밌지?
어, 너무 재밌는데 나는 거기서 같이 유니폼을 입고 즐기고 싶은 거야.
아.
안 했나? 그렇게 안 했나?
어, 근데 안 하는 거야. 손흥민이 너무 응원하고 싶어서 손흥민 입고 나도 오빠도 입고 나도 입고 이렇게 같이 찍고 싶었는데 난 안 할래. 너 하고 싶으면 해.
음.
그냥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아, 그러니까 너만 입어, 난 안 입을래. 이거 이거였네.
어, 나, 나는 굳이? 막 이렇게 얘기하고. 그래서 나는 솔직히 재미가 여기서 흥이 딱 떨어졌단 말이에요.
음.
떨어지지. 콩짝
이유,
그러니까.
맞춰줘야지.
이유가 뭐죠? 아니, 이 <laughs>
난 옛날 사람이잖아. 그 해축 옛날에 보고 별로 안 본단 말이야.
<laughs> 아니.
해축, 해축. 네.
아, 해추, 해추.
나 그 뭐지 누구지? 호나우두 시절, 지단 시절 이때인데
저도 조금 효율을 따져서 소비를 하는 스타일인데 그래도 여자친구랑 축구 보러 갔는데 유니폼을 저는 푸날 앞에서는 삽니다.
그래.
예.
그래.
뭐 어, 어쩌자는 거야? 어, 어.
<laughs>
아까까지 되게 좋았, 내가 되게 좋았었는데.
근데 솔직히 기분이 나쁘긴 하지. 아, 생각해보니까 그래.
아, 그러니까 이해가
같이 가면 오케이.
이
같이 가도 남자여야 돼.
아, 어, 그럴 수 있어요.
난 형님 생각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응?
<laughs> 푸나르가 질투가 많은 거 아시잖아요. 다른 여자가 제 몸에 손대는 걸 못해요. 그냥 푸나르랑 손잡고 가서 종아리 위로 안 올라오게 해서 한 적 있어요.
어,
여자 입장은 그럴 수도 있지라는 생각.
음, 음, 음.
아니, 괜찮아요? 형님 마사지.
어, 저는
<laughs> 전신 오케이?
피로 풀고 와 그냥.
아, 혼자?
어, 갔다 와.
아, 카드 주면서?
어, 갔다 와.
응, 다녀.
피로 풀고 내 앞에서 짜증내지 마. 어, 그 이게 찐부.
뭐야 그거 그거 내가 할 말 아니야?
그러니까 찐부부, 찐부부. 짠짠.
아 맞다.
아, 이거 짠이 빠르구나. 네. 좋아, 내 스타일이야.
어, 좋아 좋아.
맞지? 진짜 없잖아.
It's me.
저희 큰 이모님이랑 <laughs> 웃음소리가 똑같아요.
아, 미쳤냐고.
아, 그 소리만 그런 소리 많이 들어요, 진짜.
네.
아, 진짜.
푸나한테 왔어요.
어.
응.
응, 와.
와우.
어, 나 미쳤다.
네 팬이잖아.
푸니 푸니 완전 좋아해.
엄청 이, 엄청 이쁘다고 막.
응.
아! 예뻐 예뻐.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쌩얼이죠?
네?
쌩얼이죠?
네.
와! 너무 예쁘다 진짜.
<laughs> 구독자분들도 한번 인사하고.
감사합니다.
예.
아, 아, 촬영 중이야?
<laughs>
알았어.
와,
걱정하지 마세요.
네, 걱정 안 해요. <laughs>
네.
음.
걱정 안 해요.
제 남편이에요. 걱정 안 해도 돼.
아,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
또 터졌네.
<laughs>
아, 너무 예쁘겠다.
아, 진짜 행복할.
얼마나 예쁠까?
아, 근데 진짜 여기는 해가 길어서 그런지 지금 이제 거의 아홉 시인데 어 약간 그런 느낌.
낮술 먹는 거 같죠? 나, 나 근데 이런 이런 너무 좋아요 저는.
음.
참 좋겠다. 진짜 해가 안 나서.
그러면 오늘 새벽 세 시까지 달려보자.
네.
해가 안 나서 좋겠다. 한 세네 명 정도 계속 친근하고 그런 게 있는가 보다.
그 있지, 유명하신 분들. 근데 저는 여행 유튜버는 캐럿맨이 유일해요.
아 그래요?
진짜.
아 잠깐만. 아,
유튜버를 잘 안 보는데 캐럿맨은
맞아.
맞아.
완전.
근데 진짜 몇 년 전부터 나한테 얘기했어.
어, 나는 진짜 유, 영업을 진짜 많이 했어. 캐럿맨 알아?
음.
캐럿맨 진짜 재밌다? 이러면서.
아 진짜로?
음.
진짜 많이 그랬어요.
아 이런 거 들으면 진짜 열심히 해야겠다 생각하네.
<laughs> 뭔가 뭐라 해야 되지? 아, 이게 말로 설명할 수가 없어. 되게 어, 나랑 같이.
여행하는 느낌이야?
근데 이거는 되게 많은 사람들이 그러긴 하더라.
아.
댓글만 봐도.
아
같이 여행하는 것 같아. 이런 얘기들 많이 하긴 했어.
음.
나중에 푸나르랑 넷이 여행하면 재밌겠다.
아, 나는 푸나를 안고 다닐 것 같아.
근데 푸나르가 진짜 실제로 보면 하는 짓이 더 귀여워요.
귀여워가지고.
진짜.
근데 귀여워 보여요.
네. 엉뚱하기도 하면서 백치미도 있고. 푸나르가 낯을 진짜 가리는데 친해지잖아?
알지? 아, 어, 봤어요.
난리 날걸.
만두 빚는 거.
우리 엄마 우리 엄마가 푸나르 진짜 이뻐하거든요. 둘이 친구처럼 지내.
맞아.
진짜. 그게 방송 컨셉이 아니야. 카메라 꺼졌을 때도 어머니 이러면서 막 달려들고
음.
음.
어머니 이거 음식 이렇게 하는 거 아니라고 막 이렇게 엄마한테 가르쳐. 아 별거 아니야. 아 별거 아니야. 아 이거 아이 아 나 진짜 아,
아, 아, 열어봐. 아, 이게 별거 아니야? 아, 이게 별거 아니냐고.
나 이거 진짜 맛있어.
아 얼굴 빨개지잖아요.
짠.
짠 감사합니다. 네. 진짜 하늘이 어떻게 구름이 한 점이 없냐? 약간 저기 카프리썬 감성.
그러니까.
지금 오로라 수치가 오 점이에요. 오 점. 처음인 것 같아요 여행하다가. 제발.
와. 보자, 보자.
진짜 찐막 찐막. 오늘 못 보면 끝이야. 아 오늘 무조건 봅니다.
이거예요?
아 근데 아,
음, 보자, 보자, 보자.
근데 이게 은하수일 수도 있단 말이지.
아 그니까.
응.
<laughs> 아 되게 슬프다. 사, 아, 추측한다는 거 자체가. <laughs> 어디 어디 어디?
여기도 뭐가 있다니까?
두 군데.
어디?
여기 있다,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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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V자.
나, 나 보여, 나 보여.
아! 야 잠깐만.
나 사진 찍었어, 이거 봐.
아,
보자, 보자, 보자. 맞다, V 맞네.
아, 대박 사건!
감격.
진짜 대박이다.
올해 잊고 볼 일이네.
야, 그걸로 해- 해봐요. 카메라.
저 지금 몇 번째 시도인 줄 알아요? 오로라? 진짜 왜 오로라 헌팅이라고 하는지 알 것 같아.
이렇게 해서. 오, 오로라 댄싱?
이거 보세요.
그러네.
방금 얘
움직였어?
왜, 왜, 왜?
진짜 움직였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니까.
네 개 떴네, 네 개 떴어.
아이고야.
네 개 다 이제 하나, 둘, 셋,
와.
우와.
넷. 이걸 같이 봐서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저도 너무 행복합니다.
진짜.
예. 오늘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음.
진짜, 진짜.
아, 씨. 꿈인가 싶다 진짜.
음.
이거 우리 기념사진 하나씩 찍읍시다.
좋아요.
가서 이제 축배를 듭시다.
와.
진짜.
왼쪽도 되게 진해진다. 저 왼쪽.
이미지를 한 명씩. 사람을 잘 보시네.
아니 그럼 곤란한 거는 안 해요. <laughs> 피해서.
네.
어디 있겠지?
어디서 본 건지 기억이.
최고 최고 최고.
핸드폰.
고든 램지가 전 세계에서 가장 맛있는 양이랑 염소가 있는 데가 아이슬란드라 그러대요.
진짜?
음,
일찍 죽거든 다.
음. 음.
근데 막 이렇게 불쌍하게 볼 필요가 없는 게 다른 애들 평생 몇 년 동안 갇혀 있다가 죽잖아. 근데 얘네들은 그런 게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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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달 동안 자유예요 그냥. 그러니까 인생 예를 들면 우리로 치면은 서른 살까지 걱정 없이 사는 거야.
양산.
그리고 일찍 그냥 안락사 시키는 거지.
놀고 먹고 진짜.
고통 없이 뿅. 근데 만약에 여든 살, 서른 살 삶의, 삶의 퀄리티가 한 진짜
난 서른 살.
나도 서른 살 무조건.
어, 그냥 재밌게 살고 죽을래.
난 팔십. <laughs> 난 미래가 너무 궁금해서 어떻게 바뀔지.
아, 오, 오십 년 동안 누구랑 사실래요?
미래? 뭔지 알죠? 오빠 맛있겠다 이럴까? 어, 난 그닥.
아, 그거는 싫지, 그거는 싫지.
이런 느낌 있잖아.
방금도 약간 삼십으로 가는 분위기였는데 가끔 혼자 음, 팔십, 팔십.
그러니까. 어, 나도 팔십.
<laughs> 헤어지기 아쉬운 날씨인데? 아, 왜 그러세요, 쟤. 우리 친구잖아. 우리 다 같이 포옹 한번 합시다.
와, 와.
<laughs> 또 봬요.
먼 길 조심해 가세요.
네, 다음에 푸나랑 같이 한번 여행.
응, 좋을 것 같아.
아, 그럼 뭐 좋죠.
어.
뭐 같이 하면.
음, 아쉬울 때 떠나야지 우리는.
어. 네.
반가웠습니다. 감사했습니다.
와, 너무 많이 배운 하루였습니다.
바이바이. 아이, <laughs> 왜 그래 친구. <laughs> 갈게요. 네.
Try Stefan. Stefan, good?
Yeah, do you mean?
Oh.